그 제가 오늘은 그 만약에 어떤 분이 그 미얀마에 어, 사업을 하고 싶다고 한다면 그 시기는 언제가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간단히 드리고 싶어서. 네. 그 현재는 솔직히 이제 한 달에 그 상담 오시는 분들이 음, 한 일곱 분에서 열 분 정도밖에 안 되세요. 네. 뭐 전에 이제 코로나 전에는 뭐 한 달에 적게는 삼십여 분, 뭐 많을 때는 뭐 백여 분까지도 계셨는데 지금은 이제 뭐 워낙 많이 줄어들었지만 어 다시 이렇게 조금씩 들어오셔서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 이제 주재원은 빼시고 개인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연락 오셔서 어 상담 받으신 분들이 현재는 한 어 많지 않다. 많지 않은데 그 상담하는 종류는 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우선 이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이제 어떤 계획이 있잖아요. 아이디어. 어, 그래서 본인이 이런 사업을 하고 싶은데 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고 지금 어, 할 수 있는 시기인지 뭐 그리고 뭐 준비해야 될 거는 어떤 건지에 대해 상담하신 분이 있고, 또 한 종류는 어, 현재 미얀마에서 어떤 사업을 하면 좋은지 어, 그런 거를 이제 문의하신 분이 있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한 분은 어, 본인은 이제 준비가 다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해외에서 이미 사업을 하고 있고 뭐 그걸 이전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본인이 기- 기존에 하고 있는 거를 이제 미얀마에 하고 싶은데 시기적으로 지금이 마, 어, 지금 해도 되는지랑 언제 하면 좋은지, 그리고 현재 할 경우 뭐 장단점, 어려운 점은 무엇이고 또 뭐 조심해야 될 건 뭔지, 뭐 방법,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뭐 워낙 사업 분야가 많으니까 제가 그거를 다 뭐 하나의 영상에 다 담을 수는 없고 오늘은 일단 시기적인 거를 좀 중점을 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니까 뭐 제 얘기가 꼭 다 맞는 건 아닙니다. 뭐 각각 또 네, 생각하는 바가 다를 수가 있, 있긴 있지만 네. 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시기는 음, 그 총선을 저는 되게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다시 말씀드리면 어, 사업을 만약에 미얀마에서 개인 사업자 분이 하신다고 하면 그 분기점을 총선으로 두시는 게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하면은 이제 그 히스토리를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총선을 했습니다. 했는데 어, 그 결과를 가지고 군부에서 이제 인정을 안 하고 어, 이 총선이 음, 뭐, 뭐 쉽게 얘기하면 뭐 비리가 있다, 어떤 문제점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인정을 안 하게 돼서 현재 이제 상황이 정치적 문제가 발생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군부도 어, 이제 본인들은 지금 임시정부라고 해요. 본인들이 지금 정식정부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 임시정부고 총선을 다시 해야 된다. 근데 그 시기가 이제 자꾸 연장이 되는 거죠. 어, 이제 정치적 문제가 생긴 다음부터도 뭐 계속 육 개월 뒤에 하겠다, 뭐 육 개월 뒤에 하겠다 이렇게 됐는데 현재까지 지금 못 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중요한 거는 현재 임시정부를 본인들도 알죠. 현-, 지금은 지금 국민들의 어떤 그 지지도 없-, 지금 부족하고 무엇보다도 해외에서의 그 지지나 뭐 인정도 부족하기 때문에 뭐 군부에서도 당연히 이제 빨리 총선을 하려고 하고, 네. 그래서 어쨌든, 어, 누군가가 총선을 이제 미얀마 다시 해야 되는데, 그 총선이 이제, 어, 새로운 총선을 할 때 그걸 잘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총선을 이렇게 치룰 경우에 그 결과가 나왔을 때 국민적 지지도 있고 또 아세안이나 아니면 서방, 뭐 특히 미국, 어, 한국, 일본에서, 어, 충분히 인정을 하고 지지를 할 것인가가 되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어, 단지 그냥 총선만 한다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거를 보는 게 되게 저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총선이, 어, 이제 미얀마에 본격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는 시기의 어떤 분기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요. 어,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제 총선 전에는 실제적으로 해외 투자가, 어, 지속적으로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그다음에 세계적인 지원, 투자가 없으면 안 되죠. 그래서 세계적인, 어, 지원이나 투자도 당연히, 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그다음 주변국들, 근데 미얀마 주변국들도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거기서도 네, 협조가 안 될 가능성이 가장 상당히 높고, 그다음에 이제 관광객 활성화도 안 될 가능성이 높고, 환율이나 어떤 경제가 안정화되는 것도 네, 뭐 임시정부니까 네, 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결론은 총선 전에는 이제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얀마가 뭐 선진국이 아니잖아요. 결국은 해외에서 막대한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그게 어렵기 때문에, 어, 당연히 개인 사업분들도 사업하기가, 어, 좋지 않은 환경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 그래서 이제 기업도 어렵고 개인도 어려운데 조금 이건 다른 것 같아요. 개인은 이제 업종 능력에 따라서는 오히려 현재 좀 불안정하고 어려운 상태가 더 나을, 낫는 업종도 사실 있, 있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경쟁력 때문에. 네. 개인들은 아무래도 이제 개미잖아요. 개미. 개미이기 때문에 오히려 막 이제 경제가 막 활발하고 막 커지고 투자가 쉬우면 워낙 이제 큰 회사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개, 개인들은 어, 오히려 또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음, 그래서 이제 업종 능력에 따라 좀 차이가 다르다. 그래서 이거는 어, 나중에 제가 영상마다 조금 다 다루면서 뭐 이제 그거를 드, 들으시게 될 것 같고, 어, 그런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도 이제 여기 미얀마까지 와서 조사하신 분도 분명히 많이 계시고, 어, 저랑 상담받는 분도 꽤 계시는데, 어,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죠. 현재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어, 해서, 어, 그리고 총선을 전후로 해서, 어, 충분히 기간을 가지고 오시면은 좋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 총선 기간은 계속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총선이 바로 지금 어쨌든 육, 육 개월 일 년 안에 할 수 있는 상황은 현재 아니잖아요. 누구, 누가 봐도. 그러면 기간이 조금 남아있는데 짧게는 육 개월 일 년, 뭐 길게는 이 년 남아있는데 그 기간에 그냥 뭐, 어, 가만히 있으라는 게 아니고 그 기간에 꼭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아, 근데 우선 제가 한, 한 가지 짚고 넘어가면 제가 이런 저기 자료를 올리는 거는 절대로 미얀마의 <laughs> 사업을 하, 하시고자 권유나 네, 이렇게 뭐 이렇게 끌어들이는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제가 오지 말라 오지 말라고 해도 막 오셔서 하시는 분들을 위한 거예요. 네. 저는 절대 투자 권유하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그 중요한 거는 총선 전에 굳이 미얀마에 오지 않더라도 꼭 하셔야 될 게 있으세요. 그거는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어, 미얀마어를 꼭 공부하셔야 돼요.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 미얀마어는 어순이 한국어랑 같아서 사실은 육 개월만 꾸준히 매일 어, 그 개인 과외나 뭐 온라인으로 이렇게 회화를 공부를 하시면 육 개월이면 사실 솔직히 기본 회화 다 할 수 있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간단한 일상생활을 알아듣는데 문제가 없으세요. 정말로. 네. 근데 이미 한국에 미얀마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넘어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본인의 그 거주지가 어딘지 뭐 다양하겠지만 주변의 대학교를 찾아본다든지 아니면 그게 어려우면 그 온라인으로 충분히 미얀마 학생하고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제 face to face로 공부를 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 정말로 미얀마 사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총선 전에 그냥 가만히 계시지 말고 정말로 중요한 게 미얀마어를 미리 어느 단계까지 그 어느 정도 이제 회화 듣고 말하는데 아무 문제 없을 때까지 꼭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세요. 단지 어, 읽고 쓰기는 좀 약간 떨어지셔도 문제 없으세요. 사업할 때 하실 때 그것까지 뭐 읽는 것까지 잘하시면 너무 좋지만 미얀마가 읽는 게 좀 되게 어렵습니다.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미얀마 유학생들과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만나는 어떤 기회를 많이 가지세요. 본인이 만들어서. 그래서 미얀마 유학생이 지금 미얀마에 상당히 많이 가 있습니다. 이피에스 산업인력공단으로도 몇, 몇몇 명이 가 있고요. 그러면 자기가 어떻게 이제 그 학생들을 이렇게 접촉할 기회를 가져서 만나서 그 학생들하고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세-, 하세요. 그래서 몇 명의 유학생들과 이렇게 좀 친해지세요. 그게 상당히 인맥에 되게 중요합니다. 네. 나중에 그 유학생들을 이용하라는 게 아니고 개인적으로 친해져서 본인이 도와줄 건 또 도와주고 미얀마에 갔을 때 이렇게 또 도움을 받-, 받을 수가 있으세요. 충분히. 그리고 더 좋은 건 어쨌든 그 미얀마 유학생은 또 한국어를 잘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편하죠, 본인이. 그래서 뭐 과외 선생으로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개인적으로 좀 친하게 지내면서 여러 한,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유학생들을 이렇게 골고루 알아두셔서 네, 충분히 미얀마에 대해서도 이렇게 배우, 배우기도 하고 또 하나의 인맥으로서 나중에 본인이 미얀마 갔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추-, 지금 충분히 한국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 제가 만약에 예를 들면 미얀마어를 하나도 못하는 중년 남성분이 삼, 사십 대 분이 미얀마에 와서 뭐 오 년, 십 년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미얀마를 솔직히 유창하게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 와서 일 년 하는 게 사업을 퍼포먼스가 더 훨씬 빨리 나오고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가 있으세요. 제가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해서 미얀마 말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는 뭐 다 아시겠지만 나중에 한 번 더 정리해서 영상을 올리겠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를 충분히 지금 한국에서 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꼭 하시고, 두 번째는 사전조사, 본인이 해야 되는 사업에 대해서는 당연히 조사를 계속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뭐 미얀마에 조금 시간이 있을 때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조사를 하셔도 되고, 마찬가지로 한국에 있는 유학생들한테 뭐 이렇게 그 경험 있는 유학생들을 통해서 또 간접적으로 배워도 되고, 뭐 저 같은 사이트나 아니면은 뭐 코이카 코트라에서 올리는 자료들, 뭐 인터넷에 지금 충분히 자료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고, 어, 특히 뭐 이제 중요한 거는 미얀마에 오셨을 때 자기가 하려고 하는 사업에 이제 동종이나 유사 업종을 하시는 분들, 특히 한국 분도 괜찮지만 여기 저기 다른 나라 분들 또 미얀마 분들하고 관계를 가져서 자기가 한국에 가더라도 꾸준히 이렇게 이메일이나 어떤 이제 뭐 채팅으로 연락을 하면서 계속 현황을 파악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
꼭 유심하실 것이 미얀마는 어, 변화가 심합니다. 변화가 되게 심해요. 그래서 아, 오늘 아, 이 정도 이제 뭐 레벨이다. 자기가 하려는 사업이. 근데 그게 몇 개월 뒤에 <laughs> 확 크, 크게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꾸준히 어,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하시고, 세 번째는 어, 함께할 사람을 어, 알아보는 게 되게 좋다, 중요하다. 네. 어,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조금 이제 소규모 자본을 하시는 분들에 해당이 돼요. 네, 제가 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라서 나중에 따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어, 저는 그래요. 솔직히 한 이억, 삼억 정도 가지고 어, 미얀마 와서 사업을 하시려는 분은 사실 리스크가 너무 크세요. 리스크가. 한번 했다가 잘 안 되면 그냥 돈 다 까먹고 돌아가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 저는 그렇게 안 하시면 좋겠어요. 자, 본인이 금액이 한 이, 삼억이다 그러면 어, 그런 소자본인 분들을 한 세 분에서 네 분 정도 이렇게 팀을 모아서 어, 같이 조금 이제 리스크 케어를 하면서 같이 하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성공 사례가 어, 여기도 이제 호텔을 하는데 어, 개인이 아니고 한 여덟 명, 열 명 정도가 같이 펀딩을 해서 같이 호텔을 열고 같이 몇 명이 이렇게 운영을 한 다음에 크게 어, 좋은 결과를 낳으신 분도 계세요, 분명히. 다른 사업도 그러시고. 그래서 어, 본인이 해외 경험이 없고 본인이 뭐 정말 자신이 있거나 그런 뭐 이제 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몰라도 어, 개인적인 분, 개인적인 소규모 자본을 하신 분들은 사실 이제 한 이, 삼 년간 너무 고생 막 하시, 하시는 것보다는 어, 소규모 자본이 있으신 분들 서로 이제 의- 이렇게 어떤 마음이 맞는 분들이 정확한 계약서를 쓰시고 좀 리스크를 어, 줄이는 차원에서 어, 소, 소규모의 돈을 같이 모아서 사업을 이렇게 이, 삼 년 같이 하다가 네, 그게 이제 규모가 커지면 나누던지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저는 더 좋다고 해- 생각을 해요. 네. 특히 이 부분은 이제 베트남에서 이런 사례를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코로나 전에 어, 한국 분들이 많이 들어가셨어요, 거기에. 근데 대부분 이제 개인적으로 개미, 이제 개인적으로 막 이제 막 들어가서 하셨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분들이 지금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유튜브에도 많이 올라와 있고 신문 기사화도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늘 어, 세계 정세가 어떤 일이 있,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소규모로 투자하신 분들은 어, 좀 어, 일단은 자기가 이억이 있다면 한 오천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서 여러 명이 이렇게 모아서 하고, 그게 잘 안 되더라도 일단 이, 삼 년간 큰 경험을 얻-, 얻잖아요. 그리고 자금이 또 남아있고, 그러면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가 있지만, 개인이 이제 단독으로 뭐 이, 삼억밖에 없는데 가서 한번 실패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한국 돌아오셔야 되고, 네. 그 다음에 기회도 없고, 이, 삼 년 그 수, 그 어렵게 얻은 경험도 그냥 사실은 물거품이 되는 거고. 어쨌든 이거는 제가 또 다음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어쨌든 개인적으로 들어와서 작은 이제 규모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리스크가 많이 크세요. 네. 왜냐면 이런 분들은 대부분 오더가 없거든요. 본인이 이제 <laughs> 미얀마 와서 네, 어떤 퍼포먼스를 내고 그 다음에 오더를 만드는 거라서 리스크가 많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꼭 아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미얀마가 이렇게 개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솔직히 십 년, 십오 년 사이에 경제가 어마어마하게 그냥 확 커버립니다. 요즘, 요즘 세대는요. 그, 그래서 본인이 뭐 개인 사업자분들이 이, 삼억 가지고 와서 뭐 그냥 이, 삼 년 좀 배우고 좀, 어, 이렇구나 좀 알고 뭔가 하려고 할 때는 이미 좀 규모가 있는 중소 아니면 대형 기업들이 들어와서 막 해버리니까 그냥 거기 고래 싸움에 그냥 새우등 터진다고, 뭐 그러다가 시간 또 지나가면은 이미 경제가 확 커져가지고 어, 이게 규모의 경제로 가면은 그 개인 사업자들 되게 사업하기 계속 힘들어져요, 사실은. 네. 그리고 이제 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이제 개인적으로 미얀마 왔을 때 들어가는 지출이 수익으로 커버하기가 상당히 어렵고요. 이 부분은 어쨌든 제가 뭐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소규모 분들은 가능한 한 몇 분 이렇게 마음이 있는 분들을 모아서 규모를 약간 키우면, 규모가 커서 사실은 이제 경쟁자가 줄어들고 자리 잡기가 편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어, 하지만 이제 개인 사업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어, 총선이 어, 딱 시작됐을 때 그 총선이 나중에 결과물이 받아들여질 만하고 대중의 지지와 주변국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미국이나 뭐 유럽, 한국, 일본의 지지를 받을 만한 총선의 결과가 됐을 때는 딱 들어오시는 게 좋거든요. 네. 하지만 어, 조금 어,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음, 요즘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들어오겠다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어떤 외주 오더가 확실하신 분들, 네. 이건 뭐냐면은 본인이 저기 일- 이미 오더가 있어요. 오더가 있으신 분들, 네, 이미 자기가 뭐 도매가 이제 거래하는 데가 있고, 네, 물량 확보하면 되는 분들, 뭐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실 미얀마에 지금 본인이 정 들어오겠다 그러면 들어와서 자리 잡는 것도 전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해요. 네. 이, 왜냐하면 이제 오더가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 세팅만 하면 되거든요. 네, 말씀드린 대로 미얀마는 어쨌든 어, 현재는 뭐 인건비 따먹는 국가이기 때문에 봉제나 아니면 서비스업 같은 경우, 네, 그래서 외주 오더가 확실하신 분들은 이제 네, 지금 시기에 뭐 꼭 들어오신다 그러면은 저는 뭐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솔직히. 어, 그리고 이제 확실한 기술 경쟁이 있으신 분들, 네, 본인이 확실하게 미얀마 와서 기술적으로 경쟁이 있으신 분들, 네, 아까 제가 뭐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이제 뭐 그 보석 같은 경우도 자기가 가공이 어, 충분히 기술력 있으신 분들, 그리고 뭐 식당이나 카페, 지금 이제 이 두 가지가 그나마 <laughs> 먹고 살만하거든요. <laughs> 네, 그 외에 이제 어쨌든 본인이 기술적으로 와서 충분히 다른 경쟁자나 아니면은 다른 유사 업종보다도 더 많은 퍼포먼스 낼 수 있는 분들은 아, 그러면 저는 뭐 지금 들어와서 미리 뭐 선점한다고 하는 거는 반대는 하지 않아요. 나쁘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 하지만 본인이 들어와서 세팅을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더를, 그러, 그 세팅해서 오더를 또 주문을 만들어야 되고, 손님을 만들어야 되고, 뭐 이렇게 마케팅 해야 되고, 이런 분들은 사실 지금 들어오는 건 리스크가 많이 크세요. 네, 저는 그거는 조금 어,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지 제가 아까 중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충분히 한국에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거든요. 그 왜 미얀마어를 미리 공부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미얀마 유학생들이나 미얀마 사람들 한국에 있는 분들하고 이미 이제 인맥이나 이렇게 네, 그 미리 이제 미얀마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든지, 그리고 이제 본인이 시간이 나, 시간이 있을 때 미얀마에 왔다 갔다 하면서 미얀마에 있는 본인과 유사 업종, 그리고 본인이 사업할 때 필요한 뭐 법률 회사나 세무서 뭐 이런 것들과 미리 어떤 연락 관계를 해가지고 한국에 돌아가셔도 계속 꾸준히 준비를 할 수 있는 것들. 저는 그게 더 오히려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중요 그렇게 준비를 다 해놓고 네, 총선이 딱 됐을 때, 아, 결과물이 좋겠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총선 지나면은 자리 잡을 때가 또 일, 이 년이 걸립니다. 네, 미얀마 상황이. 어, 그렇기 때문에 총선 딱 그런 분위기 때 딱 들어와서 어, 딱 준비 딱딱딱 해가지고 진행하면 저는 충분히 그게 시간이 부족하다 생각을 안 해요. 오히려 미리 자기가 이제 뭐 확실한 기술력도 없고 오더도 없는데 그냥 그리고 자금도 얼마 없으신데 지금 들어와서 네, 뭐 리스크가 이 많고 지금 마켓도 너무 네, 크지 않은 점점 줄어들고 <laughs> 불안전한 시대에 와가지고 하시는 것보다도 마음 졸이면서 하는 것보다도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외국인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네. 그거 꼭 아셔야 되세요. 지금 계속 줄어듭니다. 그리고 돈을 점점 안 써요. 네, 외국인들이. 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사업하시는 분들은 특별히 지금은 들어오시는 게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현지화 사업은 또 다르고요. 어쨌든 제가 뭐 지속적으로 뭐 다양한 네, 내용에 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